자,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확인 문제 4개의 문자 A, B, C, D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택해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이게 완전히 중복 순열을 설명해주는 아주 중요한 좋은 문제죠. A, B, C, D 중에 3개, 4개 중에서 뭡니까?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골라오는 것. 그래서 배열하는 거니까 바로 4, 8, 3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4의 3승이 되겠죠. 자, 경우만 생각해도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처음에 골라올 때 4개죠. 그 중복을 허락하는 게 두 번째 골라올 때도 또 4개죠. 세 번째도 또 4가지겠죠. 그래서 4 곱하기 4, 4의 3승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6명의 학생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가위바위보 게임에서 낼 수 있는 게 가위바위보 3가지죠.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럼 뭐야? 6명의 학생이 이제 3가지 중에서 골라오는 거죠. 가위바위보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번 골라올 수 있는 거죠. 모두 가위만 골라올 수도 있고, 모두 가위만 골라올 수도 있고, 모두 바위만 골라올 수도 있고, 보호를 골라올 수도 있는 거죠. 중복을 허락해서 3개 중에서 6개를 골라오는 거니까 3, 8, 6 해서 실제로 뭡니까 이게 3의 6승 이렇게 돼서 3의 6승은 뭐 계산해주면 3의 제곱이 3개죠. 그러면 이게 3의 제곱 9, 9, 또 81 곱하기 또 9 해서 뭐야 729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2번도 전형적인 중복 순열을 설명해주는 좋은 문제였습니다. 3번은 어느 찻집에서 세 종류의 스무디가 있어요. 스무디가 세 종류 있대요. 그 다음에 두 종류의 모닝빵이 있대요. 모닝빵이 뭡니까? 모닝빵이 두 종류 있대요. 그래서 세 명이 이 찻집에서 각자 스무디 한 잔과 모닝빵 하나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세 명이 같은 거 골라도 그냥 상관없는 거죠. 이렇게 스무디 중에서 같은 골라도 상관없는 거죠. 이건 세 종류가 있는데, 그래서 중복 세 개 중에서 3명이 중복을 허락해서 고르는 방법. 그 다음에 뭡니까? 또 마찬가지로 요 빵도 뭐야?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3개 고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3의 3승, 2의 3승. 그래서 27 곱하기 8에서 216이 되겠습니다. 예. 자, 4번은 이것도 전형적으로 수능에도 잘 나오는 문제 패턴인데 6개 숫자가 있죠. 여기서 중복을 허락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6자리 자연수가 아니죠. 혼돈하지 마세요. 그렇게 4자리 자연수를 만드니까 4자리 칸을 여기 만들고 생각하라 그랬죠. 만들 때 2500보다 큰 자연수를 만드는 경우 수로 2500보다 큰 자연수가 되려면 뭡니까? 여기 6이 와도 되고 여기 5가 오면 뒤에 무조건 뭐가 와도 상관없죠. 4, 여기 3. 이거 왔을 때 첫 자리가 이렇게 오면은 여기는 뭐야? 중복을 허락해서 뭐가 와도 상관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뭡니까? 여기 2가 오면은 제일 큰 자리가 뭐 1부터 10까지 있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따지기 쉬운 거죠. 1부터 10까지 있으면 뭐 작은 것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큰 거 해도 지금 6 있고 2가 왔을 때 5 이상이면 무조건 2500보다 커지는 거죠. 그럼 뭐 요 경우가 뭡니까? 여기는 다 중복을 허락해서 1부터 6까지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는 뭐야? 여기는 6의 3승이죠. 여기도 6의 3승이죠. 여기도 6의 3승. 여기 올 수 있는 방법이 6의 3승. 자, 여기는 뭐 두 자리니까 6의 2승. 여기는 6의 2승이겠죠. 그럼 6의 3승이 몇 개예요? 6의 3승이 4개죠. 그럼 6의 3승 곱하기 4 플러스 6의 제곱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야? 6의 제곱을 끄집어내면 여기는 24, 이건 뭡니까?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36 곱하기 26에서 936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큰 거부터 쭉 했는데 보다 큰 자연수를 만드는 경우 수를 했는데 만약 반대로 2500보다 작은 수를 구해서 전체에서 빼도 되겠죠. 자, 936 여기 놔두고 자, 여기 해서 해봅시다. 그럼 작은 경우는 뭐 있습니까? 작은 경우는 아주 쉽게 해서 뭡니까? 여기 네 자릿수 중에 1이 오면 아주 작은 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 2가 왔을 때도 여기 4 오면은 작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2가 왔을 때 3이 와도 2500보다 작고, 당연히 뭐 2가 와도 2500 작고, 1이 와도 2500보다 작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뭡니까? 이런 경우에도 여기 중복을 하게 해도 아무것도 안 되는 게 6의 3승이고 6의 3승이고 여기는 뭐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씩 계속 비어 있으니 아무거나 도 상관없으니까 여기 6의 2승, 6의 2승, 6의 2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작은 거의 다 합이 뭡니까? 작은 게 다 합이 6의 3, 자, 6의 제곱이 4개고 플러스 6의 3승이죠. 그러면 6의 제곱을 묶어내면 4 플러스 6 돼서 3600이 되겠죠. 3600, 그죠? 아니 3600이 아니라 360이 되는 거죠. 360이 되겠죠. 그럼 전체는 얼마예요? 전체는 6개 중에서 4자리 숫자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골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6의 4승이죠. 6의 4승에서 6의 4승에서 360을 빼면 뭡니까? 6의 4승은 36 곱하기 또 36, 360 이렇게 되겠죠. 360 묶어내면 360에서 10이죠. 그래서 360 곱하기 뭡니까? 26. 아까 해봤죠. 360 곱하기 26이 똑같이 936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걸 구해서 빼도 되고 큰 걸 이제 그대로 순수하게 구해도 되고. 자, 이런 문제에서 어떤 만약에 이게 숫자가 1부터 9까지 있는 다 숫자라면 뭡니까? 200보다 큰 거를 하면 엄청 많겠죠. 그러면 작은 걸 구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보시겠습니다. 5번 깃발이 빨간 깃발과 노란 깃발 각각 4개씩 있어요. 이 깃발을 줄에 일렬로 달아서 깃발 게양대가 이렇게 크게 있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뭐 이렇게 4개를 달라 그래요. 4개까지 달아서 4개까지 그렇게 깃발 1개 달 수도 있고 뭐 4개씩 있는데 4개 이하의 깃발을 사용해서 최대 4개까지 해서 신호를 만들려고 그러고요. 그렇게 빨간 깃발이 노란 깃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신호를 몇 개 만들 수 있겠는가? 만들 수 있는 신호의 수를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하죠. 그렇게 자, 문제를 자, 방법을 익히기 위해서 지금 단계별로 만들어놨죠. 한 개를 달아서 나타낼 수 있는 신호의 수는 뭡니까? 한 개 달아서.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뭔가 두 가지죠. 한 개를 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건 두 가지다. 그죠? 두 가지. 그럼 두 개를 달아서 나타낼 수 있는 경우는 뭡니까? 두 개는 달아서 두 개를 중복해서 가져오니까 2의 2승이 되는 거죠. 2의 2승에서 네 가지 된 거죠. 그럼 네 가지 경우를 살펴보면은 지금 여기서 잠깐 살펴보면은 깃발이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빨간 거 노란 거 달아놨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여기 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순서 바꿔서 위에가 노랗고 밑에가 빨갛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이 깃발이 있으면은 빨간 거 두 개 이렇게 달 수도 있겠죠. 빨간 거 두 개, 그죠? 빨간 거 두 개 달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또 노란 깃발 두 개 이렇게 달 수도 있는 거죠. 노란 깃발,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원래 이거 잘 그리는 네 가지가 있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럼 합의 법칙에 의해서 이용 전체 경우수로 구해라. 그러면은 지금 깃발을 한 개 쓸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고 두 가지 쓸 때는 2, 3승. 만약 깃발 세 개 쓰면 뭡니까? 2의 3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깃발을 4개 쓰면 뭐면 2의 4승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뭡니까? 이게 2, 4, 8, 16에서 총 몇 가지입니까? 30가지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착각이 쉬운 건데 사과, 자, 사과 여기 있죠. 귤 여기 있죠. 바나나 여기 있죠. 망고 여기 한 개 있죠. 과일이 몇 개 있어요? 한 개씩 4개 있어요. 근데 이걸 세 개의 접시 A, B, C에 남김없이 담으려고 하는데 과일을 하나의 접시에 모두 담을 수도 있고 A, B, C인데 A 4개 다 담을 수도 있고 과일을 담지 않는 접시가 있을 수도 있다. 지연이는 과일 접시를 담을 수 있는 경우수를 다음과 같이 구하였다. 지연이가 풀이가 옳은지 말하고 옳지 않으면 고쳐보자. 지연이는 이렇게 했어요. 접시 A에 담을 수 있는 과일은 4개, B의 접시에 있는 과일도 4개, C의 접시에 있는 <laughs> 과일 4개. 그래서 이렇게 했대요. 그건 전혀 안 맞는 얘기죠. 과일의 입장에서 생각해봐. 이렇게 잘못하니까 과일 입장에서 과일이 이제 주인이에요. 과일에서 A, B, C, 자, A, B, C 접시가 있으면 과일이 사과도 이 접시를 선택하고 귤도 이 접시를 선택하고 바나나도 이 접시를 선택하고 망고도 이 접시를 선택하면 A 접시 다 올라오는 거고, 만약 B가 둘 중에 하나만 선택, 어느 하나 사과만 B 접시를 선택하면 여기 사과만 오는 거고 C는 아무도 선택 안 하면 안 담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개 접시 중에 세 개 접시 중에 뭡니까? 세 개 접시 중에 네 개를 선택하는 거죠. 네 개. 그러니까 세 개 접시 중에 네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이게 케이스가 A, I, A, A, A 모두 다 A를 선택할 수도 있고, 뭐 그러면 과일 4개가 A 접시에만 다 담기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뭐 A, B, B, C 이렇게 될 수 있고, 그럼 A는 하나만 담기고 B에 두 개가 담기고 C에 하나 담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과일 입장에서 과일을 접시에 담을 때는 과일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3파의 4에 대해서 이게 뭡니까? 3의 4승이라는 거죠. 4의 3승이 아니에요. 예. 자, 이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라는 게 뭡니까? 이게 그럼 이게 네 가지, 네 가지 이거는 뭡니까? 골고루 다, 예? 한 개씩 담는 거죠. 한 개씩, 한 개씩 담는 거죠.
자, 경우가 4, 3, 3의 4승인데 4의 3승 바꿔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다음 뒷문제는 다음 파일에서 하겠습니다.